별이, 별이씨, 김군, 무슨 생각을 하시는가? 나가고 싶지? 산책 나갈까? 좀 무서워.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깜깜하네, 별이야. 조금만 날 밝으면 가자. 응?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, 또라이들이. 아, 참. 운동 가려는데 아직도 껌껌해서 좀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. 발, 날 밝아지기를. 짜잔! 깐나하우스. 여배우의 신비감은 애시당초 끝나버렸고 이렇게 살아요. 여기는 그 미소가 썼던 침대인데 그 미소방에다가 마스크들 갖다 놓고, 저 통신 판매하잖아요. 그래서 거실로 침대를 옮겼어요. 그리고 이렇게 산 지 오래됐어요. 어, 전기세, 여름에 에어컨 비용, 그리고 겨울에 난방 아끼려고. 그래서 빈방은 여러 개 있어요. 그런데 다 창고로 쓰고 있고 저는 거실에서 생활하고 있어요. Living room, my living room. 우리 딸, 내 어머니, 돌아가신 내 어머니, 나 때문에 한 십 년은 일찍, 십 년이 뭐야, 한 이십 년은 일찍 돌아가셨을 거야. 저 착한 어머니한테 내가 하, 이제 그 나무를 옮겨가지고, 헉, 얘 절로 올라간 거 봐, 별이. 헉, 이야, 난리나. 얘 완전히 막 그 저 시축에, 시축에 강아지계 마이클 조던. 야, 조던. 야, 별이야. 김별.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어? 별이야, 너 거기 올, 아, 의자로 왔구나? 의자로. 별이야, 여기서 뛰면은 너 다쳐. 알았지? 거기 여름에는 시원했지.
이거 그 후원 협찬받은 가구 대리석 별이 여름에 여기 올라와서 이게 시원한가 봐요. 여기 좋아해. 너무 예쁘죠? 별이 미용한 거 봐. 나 배우 못하고 마스크 장사 안 되면 먹고 살길 막막하면 애견 미용샵 차릴 거야. 이렇게 잘 잘라. 애들 사실 팍팍 깎는 거 정말 그거 안 되는 거예요. 얘네들은 여름에도 털이 있어야 시원하고 겨울에도 털이 있어야 보호되는 거예요. 피부랑. 정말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그 강아지들 빡빡 자르지 마셔요. 자, 그러면은 깐느는 또 새벽 조반 마라톤 다녀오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.